반갑습니다. XRP holder분들, 항상 빠르게 코인 소식을 전해드리는 타점 여신입니다. 오늘은 주목해야 할 만한 XRP 전망 분석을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리플의 이천이십오 년 전략이 갈수록 전통 금융과 탈중앙 금융 사이에 간극을 줄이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Real world asset, 예를 들어 금, 국채, money market fund 등의 토큰화 가능성이 실제로 추진 중이라는 보도가 있고요. 엑스알피엘의 업그레이드, 이브이엠 sidechain 또는 호환성 기능이 강화될 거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의 stable coin인 알엘유에스디의 사용과 유동성 인프라 확장에 굉장히 주력을 다하고 있고요. 현재 리플 제품군에서의 중심 역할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선 캐나다 토론토 기반의 stable coin 결제 기업 레일을 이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발표했는데요. 레일은 stable coin 기반 결제 활동 비율이 높은 곳이고 가상계정 관리, cross-border 결제 등 back-office 자동화 기능도 갖추고 있는데요. 리플은 알엘유에스디 stable coin을 이미 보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레일의 인수는 알엘유에스디 생태계 확장 및 실사용 강화 측면에서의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수는 규제 승인이 조건이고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마무리될 가능성이라고 보도됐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대형은행인 디비에스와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리플이 손잡고 tokenized money market fund와 lending, 대출 서비스를 엑스알피엘 위에서 제공하기로 했는데요. 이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DBS 은행 디지털 exchange에 리플의 stable coin인 알엘유에스디가 상장이 되면서 취급이 가능해졌는데요. 또한 DBS 측은 토큰을 담보로 활용해서 금융기관 혹은 고객들이 신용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거나 재매입 협약 형태로 유동성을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디비에스는 아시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은행 중 하나이고 규제에 매우 철저한 금융기관이죠. 이런 대형 은행과 리플이 협력을 한다는 건 엑스알피엘이 전통 금융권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 인프라로 인정받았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디비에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글로벌 은행, 자산운용사, 규제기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프랭클린 템플턴을 제외하고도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투엔티원 셰어스 등등 많은 금융사들이 엑스알피의 ETF 신청을 해놓은 상황이고 여러 건의 결정 마감일이 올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로 몰려있기 때문에 이 올 하반기에 XRP 전망이 매우 폭발적일 수 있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안에 XRP 이티에프가 승인될 확률이 무려 칠십팔 퍼센트가 되고요. 게다가 테크크리움은 이미 두 배 레버리지 XRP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이 흐름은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이 엄청 커지고 있다는 신호인 거죠. 거기에 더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현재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등 열 개 이상의 금융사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XRP 이티에프를 신청한 상태라며 미국의 지역에서는 이미 XRP 기반 상장 지수 상품인 이티피가 성공적으로 운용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그는 이 같은 흐름을 고려할 때 XRP ETF 승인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갖고 있다라는 공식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ETF 승인과 은행업 진출 재개가 잇따라 줄줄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정말 리플은 천장을 뚫고 고공행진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실 때 가장 큰 원초적인 고민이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최대 수익을 낼까 이거잖아요. 코인은 주식보다도 훨씬 변동성이 심하고 외부적인 요인들에 인해서도 영향을 훨씬 많이 받기 때문에 혼자서는 차트만 보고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분석하는 게 사실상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하다못해 전문가들 또한 코인 차트는 워낙 변동성이 심하고 주관적으로 해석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전문가들마다 해석하는 내용도 다 다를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중요하게 챙겨야 하는 부분이 정확한 최신 정보들을 빠르게 입수해서 인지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우리 홀더분들께서 바쁜 하루에 차트뿐만이 아니라 엑스알피에 관련된 정보들, 소식들을 일일이 찾아본다는 게 쉬운 일은 분명 아니죠. 특히 XRP 같은 대형 알트코인들은 해외 뉴스나 커뮤니티에서 즉각적으로 최신 중요 소식들이 업데이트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건 홀더분들이 직접 찾아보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홀더분들께만 엑스알피의 실시간 최신 정보들을 바로바로 공유해드리는 XRP 비공개 정보방을 초대해드릴까 하는데요. 단순히 차트만 들여다보는 건 현 코인 시장에선 의미가 없죠. 거기에 더해서 해외 뉴스, 해외 커뮤니티 소식 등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기 어려우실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홀더분들이 이 정보방에서 꿀 정보들 얻어가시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가 공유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혹여나 다른 걱정 없이 참여하셔서 중요 정보들 놓치지 않고 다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한 후 신청만 해주신다면 바로바로 XRP 비공개 정보방 초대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극비 정보를 또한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깨끗한 방 관리를 위해서 딱 오십 분만 추가로 초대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적 요구하는 유료방 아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정보방이니까요. 가입하셔서 실시간으로 소식 챙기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중요하고 놓치지 않아야 할 최신 소식들 잔뜩 들고 올 테니까요. 꼭 시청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